와, 진짜 많더라.
근데 내역에 잘 남아있잖아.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나 원하시는 거 골라주시면 돼요. 하나 선택해주시면 돼요.
됐어요.
아, 네, 계좌번호 저기.
아,
아, 이거 귀엽다. 미니 실 스티커.
귀여워.
아, 엽서가 진짜 예쁘네.
진짜 뭐
좀 더 골라라.
해서 이거예요?
네, 다섯 개 아무거나 골라, 골라주시면 돼요.
네, 이거 귀여워.
음. 문자 티콘.
네, 맛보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내 핸드폰 이거 귀여우니까 찍어.
아. <laughs> 이거 하고 이거 언니가 산 거랑 아, 이것도 찍어야 된다 언니야. 짜잔. 이거 내 야심작인데.
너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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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거 거의 다 모았지 싶어가지고.
화이트 핸드폰 드리는 스티커들이 있거든요.
어, 어, 이거 봐봐. 제발.
몇 등이에요?
꼴등, 꼴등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더 챙겨드릴게요. <laughs> 이거 어떤 거 같아요?
어, 전 이거요.
이쪽이랑
작가님 이거 샀는데 이거는 할 수 있어요?
나 여기 진짜 많이 샀다. 여기서 이거 했는데 오 등 걸렸어. 아, 육 등도 걸렸어. 감사합니다. 작가님 아까 샀는데 이거 안 받아가지고. 네. 아, 이거 여기서 사진 찍을 수 있다? 응. 감사합니다.
오, 네네네.
예쁜 거 골랐네. 음. <laughs> 어, 이 뒤에도 너무 예뻐.
어, 그치. 너가 뽑아줘.
어, 어, 언니, 언니야.
내가 할까? 뽑아줘. 일 등일까요? 아, 오 등이요.
몇 등이에요? 오 등이야.
어,
아,
오 등.
오, 오 등이다.
엽서, 엽서 전체 중에 골라주세요.
헉, 대박이다.
네. 카드 빼고 다 괜찮아요? 나름 그래도 중박 이상이에요.
아, 그러면 이거.
네, 그걸로 넣어드릴게요.
옆판 유튜브 하고 있어서. 무서워. 무서워.
이 등.
삼 등!
여기 마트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되는데 여기 앞에 샘플 있거든요.
우와. 네.
보시고 하면 돼요. 유튜브 각 나왔는데요.
어?
백만 가자.
이거, 아, 요거 가지고 갈래요.
아, 네, 그렇게 하세요.
난 맨 앞에 있는 분홍색 하트.
이거, 이거.
어. 아니, 나는 <laughs> 너, 너도 똑같은 의견이?
<laughs> 어, 그렇게 할래. 이렇게.
축하드려요.
감사해요.
이건
오, 귀여워.
어, 어머나. 너에게 엄청 소중한 거잖아.
맞아, 이거 받으러 가보자. 안녕하세요. 이거 받으러 왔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어, 진짜 많다. <laughs> 카페 와서 풀어보기. 네, 이렇게.
이어서 글램.
<gasps> 언니야, 글램 진짜 많이 샀네.
아, 근데 이거를 받았는데?
원래도 많다, 아니야? 아, 이거 불에 탄 거 같은.
받았는데?
아, 아무튼 아,
이, 이거를 원래 내가 안 살려고 했는데 <laughs> 살 수밖에 없었어. 실물로 보니까.
아, 아 근데 나도 이거 있는 거 보니까 어 되게 유용하겠더라 이거.
이거는 음.
어,
아니 내가 이거 작은 건 줄 알았는데 진짜 크더라고.
응, 어,
크면은 활용이 좋겠지?
아,
그래서 이거는 막 작가님이 이렇게 막 실제로 해놓은 붙여놓은 게 있더라.
응. 어, 어, 나 봤었어. 나 봤었어. 어.
어, 그, 그거 보고 반해서 샀어. 블레는 끝.
구름, 구름은 나중에 보여줘.
맞아. 이제 벽 오브젝트 덤을 덤을 너무 많이 줬어.
이거 다. 아, 아 그래 언니가 뭐 샀지?
이거랑 어 <laughs> 이거 빨래였어.
아, 이거 잘 썼다고 한 거. 어. 아, 귀여워.
빨래고 이거 이거 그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나 삼, 어, 이거, 이거 뭐, 세 번째 건가? 이거 받아가지고 이거 똑같은 거 하나 더 받았어.
어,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이거, 응.
가마고치.
아, 이거는 덤이 아니라 내가 뽑기에서 받은 거다.
뽑은 거다. 아,
맞아, 맞아. 이거는 여기서밖에 안 팔아서 좋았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어, 이거. 이거랑. 나 사실,
이거 어트아이언 사고 싶었구나, 언니야.
어, 아니, 나 여기에서 처음 봤거든?
어. 아, 그래. 나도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응, 맞아.
어, 어.
커서 좋은 것 같아.
아,
칼선이 이렇게 다 나있어. 엄마야.
이거 엄청 비싸겠다. 아닌가?
삼천 원. 세일, 세일해서 샀는데.
어. 그리고 이게 좀 재질이 좋은 스티커다.
응. 어, 완전, 완전, 완전 좋아.
뭔지 알지? 단단하고. 응.
어, 이거 달이 하늘색이어서 샀습니다.
달이 하늘색이어서 샀다는 것도 너무 멋있어.
그리고, 어, 이거 검은 장미? 그리고 이거 너무 독특하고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
아, 아, 어, 어,
이거 뽑기 해서 이천 원 뽑기 해가지고 삼천 원 스티커 걸렸습니다.
어, 이거 예쁘다.
그치?
어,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원래 골드를 사려고 했는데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은색을 샀어요.
응, 어,
그리고 이런 숫자 가지고 싶었어 나는.
어, 어머, 어, 예뻐, 예뻐.
이런 뭐, 뭐지? 요즘은 너무 손글씨나 동글동글한 거밖에 없어서 난 근데 이렇게 고딕 그런 게 좋아가지고 샀고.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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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이거 되게 특이해서 잘 보지 못하는 그런 거.
맞아. 응.
또, 또.
어떠니 너 줄까?
나중에 이제 또 삼월에 만나잖아.
다음에 다음에 이거 이것도 고딕 고딕으로 된 맞아.
아, 아, 어, 금박 있어. 어, 어, 예뻐, 예뻐.
반짝반짝거려. 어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끝.
끝.
운동.
봄이야.
이거는 덤이었고 아니 이거 한 장씩 아 인스타 팔로우 했던 거고.
어, 어. 나는 분홍색 받았어.
어머 너무 이쁘다.
예쁘다. 어, 뭔가 이 카드 같아.
이쁘다 이쁘다.
오, 이거 빳, 완전 빳빳해.
어, 아 이거 모조지야. 모조지 너무 행복해.
아, 예뻐. 어, 나 이, 이거 덤 했거든, 인스타 팔로우.
행복해. 아 이거를 골랐었구나 나는.
아, 나 이거 골랐어.
나는 뭔가 약간 독특, 독특해서.
아, 그래. 아,
어, 이거
예쁜데?
뜯어보고.
아, 근데 사실 나 이거 옛날부터 가지고 싶었거든?
응, 응.
근데 이게 구매하기 버튼까지 누르는 게 아, 너무 어렵더라고.
나도, 나도, 나도. 근데 실, 니맘 내 맘.
근데 실물 보니까 너무 예쁘다. 어, 니맘 내 맘.
어, 이거. 어, 이거 집에 있어, 나.
어, 이거. 아, 진짜.
어, 너 이거 해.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세 장 있어.
미쳤다리.
<laughs> 와, 어머, 미쳤어, 별.
미쳤다리, 고마워. 너무 좋아. 예뻐. 예뻐. 미쳤어.
미쳤다, 미쳤다. 예쁜 거.
어, 이거 색깔 예쁘다.
오, 오.
맞지?
아, 나 영수증 골라 할걸.
아,
아, 그냥 귀찮아서. 아, 나, 어?
어, 어, 그랬나 보네.
왜 두 개나? 원래 두 개 들었나? 또 나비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는 금이랑 이런, 이런 조합이 빈티지랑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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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샀고요.
여기는 브랜드가 어딥니까?
루시입니다.
아, 아!
너무 귀엽지요?
근데 진짜 다양하게 어, 내시네.
네. 아, 맞아. 좀 뭔가 상반돼 있어서.
응, 이거 귀여워.
그리고 이거 설날에 쓸 겁니다.
아, 설날 닫고.
설날에 쓸 겁니다. 어? 이거 덤인가 봐.
어, 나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대, 이게 뭔가 대머리도 아니고 저런 것이 나뒹구는 게 너무 귀여워.
움직이는 거 봐. 아, 맞아.
어, 이거 너무, 너무 귀여워서 샀어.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요.
짜잔.
짜잔. 오, 눈사람인데 설날에 할 수 있네.
짜잔. <laughs> 어, 그치, 그치.
어, 너무 귀여워.
이건 내가 안 샀어. 덤으로 주셨나봐. 이거 세 개. 이거는 명함.
짜. 너무 예쁘다. 나도 가져올걸.
작년에 그, 아, 같이 갈 걸 그랬다.
어, 너무 예쁘다.
그래? 내가 알려줬잖아, 이거 제니.
괜히, 어머머, 어머. 어, 근데 실물이 이렇게 예쁠 줄 몰랐어. 이거 하나 샀는데 이거 다 줘.
이게, 어,
대박이다. 이건 진짜 귀엽고, 어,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거 너무 귀여웠어. 내가 기억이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작년에도 명함이 이거였으면 맞을 거야.
어, 어.
이게 너무 귀여운데 큰 버전은 없냐고 내가 물어봤었거든.
그래서 이거 나온 거 아니야?
그니까.
<gasps> 나온 거 아니야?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아,
벽에 붙여놓겠습니다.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이거는 밖으로 쓰고.
너무 예뻐요.
좋아요. 어디지 근데? 에이리.
어, 예쁘다.
에이리입니다. 진짜 예쁘다.
근데 작가님이 힘들 때마다 그 해서 막 스토리가 있다 하길래 그것도 좀 감동이었어.
음, 맞아. 나, 어, 나 찍었어, 그것도.
아,
어.
와, 예뻐요. 예뻐요. 아니, 진짜. 아, 네.
어머,
어, 이것도 예뻐.
응, 응,
근데 있잖아. 디아리움에 좀 여성들이 많더라. 잡지 이렇게 막 다 보니까 다 여성들 되게 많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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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성이래.
맞아, 맞아.
우와.
<gasps> 덤입니다.
근데 작가님이 덤을 진짜 많이 챙겨주시더라고.
어, 어, 맞아, 맞아.
응.
와, 이쁘다.
예쁘다.
어머, 이거 몇 장을 들고 <laughs> 그냥 손에 집히는 거 주셨나 봐.
응.
<gasps> 이것도 잠시. 이, 이거 덤이야.
네. <gasps>
대박.
우와.
대박.
어, 이거 너무 예뻐.
응, 내 취향이야.
어. 이거 인스야?
와.
이거, 아.
어, 아니? 잠시. 아, 이, 칼선 있어.
이거는, 밑에 거는. 인스.
인스.
아. 너무 예뻐, 너의, 응.
이거는 네모로 돼 있네. 어, 이거 귀여워.
음. 음.
워- 원래는 이것만 사러 갔는데 이거까지 사버렸어.
언니. 응.
<laughs> 뭔지 알지?
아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
네, <laughs> 정확합니다. 자, 뜯어볼까요?
아니, 내가 처음으로 이제 작년에 여기를 이제 일러스트 왔었는데 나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그때 디아리움만 샀었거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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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이게 예쁘다 싶어서 그 디아리움 작가님한테 그거를 그 초대권을 받았었어. 그래서 고마워가지고 샀는데 이만큼 샀는데 덤을 똑같이 그만큼 넣어주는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아, 원래 이런가 했는데 그런 작가님이 잘 없더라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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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어어.
<gasps> 와,
너무 예뻐.
와, 이거.
와, 와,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쁘다 아니야?
일사하겠어.
아니, 그리고 디아리움 작가님이 만든 그 다이어리 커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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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근데 그거 다 팔렸더라고?
아, 진짜?
음,
음, 너무 우리가 늦게 갔나 봐.
어.
금요일에 갔어야 됐는데.
아니, 어, 맞아. 어제 다 팔렸대.
어, 와, 너무 귀엽다.
<gasps> 너무 예쁘다.
어, 나 이거 때문에 샀어.
왜, 뭐, 뭐가 마음에 들어서? 그냥 이 다 마음에 들어서?
그, 그냥, 이, 이거, 이거 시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얘 너무 예쁘다. 음. 난 이것도 너무 예쁘다. 갑자기 보이는.
<laughs> 이, 이렇게 나서 그렇네.
아,
와, 와.
예뻐. 오, 너무 예뻐.
이거 넣어줄게. 내 취향 아니야.
진짜. 와, 이렇게.
어, 뒤에도 있다.
<gasps>
뒤에 보자. <gasps> 우와, 이거 완전 아이돌 같아.
와. 어, 맞아.
너무 귀엽다. 내년에 써.
어, 어, 아, 타공판에서 이렇게 두 개 다 보이게 이렇게 해야 된다.
아니다, 올해 써야 되겠다, 이거. 맞아. 막, 너 완전 다꾸 천재 아니니?
맞아. 맞아. 응.
다꾸 영재. 영재.
어, 너무 예뻐.
어.
우와.
이거 좀 비쌌어.
아, <gasps>
삼만 이천 원. 근데 너 살걸?
보자. 와, 예뻐.
미쳤다.
와, 근데 이거 다 그리신 거잖아.
어.
<gasps> 미쳤다, 니 미쳤다.
와.
<gasps> 남자도 있어.
너무 귀여워. 어?
어머!
다!
다 떼지는 거야. 찌지직 떼지는 거 말고 그냥 통으로 통 이렇게 떼, 떼지는 거.
어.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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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쾌감.
어, 이거 많이 많이 아는.
어, 맞아.
어.
와, 하나하나 다 어떡해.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어떡해. 내가 이것도 나눔해줄게.
<gasps> 아니야, 이거 하나밖에 없어. 하나씩밖에 없어.
아니야, 그래도 보다 보면은 내 취향이 아닌 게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똑같은 그, 그림이잖아.
어. 어.
근데 언니의 취향 아닌 거랑 이, 있는 거랑 있는 것도 신기해.
약간 그런 것 같아. 내가 딱 찰떡같이 다꾸를 할 수 있는 거랑 아니면 너와, 너도 이거 좋아하잖아.
아, 어, 맞아. 맞-
아무튼 내가 별로, 어, 찰떡같이 안 쓸 게 보여가지고 그런 거.
아, 나 이런 거 잘 안 써. 담배 피는 거 이런 거.
아, 이건 나 잘 써.
아, 어, 어.
어, 어, 어. 이런 거는 이런 분위기의 재즈 음악 같은 거를 들으면서 뭐 가사를 쓰거나 하면은 정말 찰떡이겠지?
아, 아, 하면은 아,
어, 너무 귀엽다.
어, 아니 이게 다 스타일도 달라가지고 그지?
음, 너무 귀여운데?
어, 남자도 있어.
어.
어, 남자도 있어.
헉, 이런 거 너한테 줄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보이지요?
좋아, 좋아, 좋아.
딱 보이지요?
좋아, 좋아. 이것도 너무, 어, 난 이거 너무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너한테 줄 것 같아. Love love, love love.
어, 예뻐, 예뻐.
너, 너와 너의 남편.
어, 좋아.
<laughs> 우와.
우와, 예쁘다.
이것도 나한테 줄 것 같아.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아, 예쁜데?
너무 귀여워. 너무 잘 샀다.
아니, 왜냐면 실물로 안 보면은 이게 뭐가 더 있는지 모르잖아.
디아리움은 실물파야.
아, 맞아.
어, 응, 응, 응.
어, 맞아. 확실히.
신난다.
아, 비 맞고 돌아가는 길.
우와, 우와.
하지, 하지만 기쁘지. 마음이 풍족하지.
<laughs> 너무 신나지요.
<laughs>